어우, 더워. 안녕.
어떻게 찍는 건데?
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 동영상이야.
동영상.
찍히고 있어? 이거 이렇게 뒤집으면 재아가 재아도 볼 수 있어.
진짜. 아, 싫어.
뭐야, 왜 싫어?
거울을 찍을 거야, 난.
고모를 찍을 거야?
응.
고모 부끄러운데? 아이 부끄러. 아이 부끄러.
<laughs>
아 부끄러.
난 거울을 찍을 거야.
까꾸. 다들 왜 안 나올까? 헉, 오, 부끄러워요.
<laughs> 머리카락 찍고 있다.
어머, 부끄러워요. 오, 머리카락 찍고 있어?
<laughs> 날 찍고 있다.
네 명씩 안고 안 입고 앉으래. 네 명씩 안고 애들은 앉으래.
생태원이에요. 보시면 고라니, 노루, 사냥 있어요. 잘 보세요.
고라니.
저기 바로 옆에 아기 고라니 나와 있네요. 보세요.
어디?
와,
와, 저기 보인다.
와, 와, 뭐야?
바로 옆에 아기 고라니.
보여?
아기 고라니 보여?
아, 자, 보여? 보여?
고라니 안녕하고 있어요.
아기다, 아기. 보여?
어.
자, 오른쪽에 저기 나무 그늘 아래쪽에 독수리 있네요. 독수리 보세요.
어디?
검정색.
우와! 저기 있다.
야, 나무 그늘에 독수리.
어디?
보여?
살아있는 독수리예요.
나무 그늘 밑에. 앉아 있는 거 아니야, 저거?
오, 대박. 독수리가 있어.
얘를 보여? 제가 봤어?
살아있는 독수리인데
나무 밑에 저기.
어.
제가 왜 여기 있냐면은 밀렵꾼한테 날개 총 맞아가지고 날개를 못해요.
아.
오른쪽에 검정색 뭐 곰이랑 원숭이 코뿔소 있는데 저런 건 가짜입니다. 모형이에요. <laughs> 속으시면 안 돼요. 살아있는 동물 뭐라고 했죠? 고라니, 노루, 사냥, 그리고 독수리.
사냥. 독수리. 뒤에 잘 따라오나 확인했어?
따라오기.
따라오고 있어? 이야. 500m 가야 되네? 뭐지? 자, 이거 뭔가 보자. 동물보호 시설 전시관. 여기 들어가자, 더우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곳이야?
응, 들어갈 수 있는 곳이야. 들어갔다가 에코.
나와야 해.
덥잖아. 들렸다 가자. 아니, 남들 전시관이야. 전시관. 응. 자, 눌러.
근데 포토존 이런 것도 다 많은데
근데 너무 더워서 못 찍어.
그냥 지나가고 있어.
진짜 보이는 데가 다 사진 찍고 싶었는데 쩔었어, 쩔었어.
다 이쁜데.
와, 날씨 진짜 미쳤네. 하게 만들어 놓은 거. 여기 손 넣어야지. 여기는 사막여우래. 그리고 펭귄이네. 펭귄 만져봐. 펭귄 여기 손 만져봐. 응, 여기 수도.
여기는 뭐 하는 데예요?
방사동물? 아, 관찰을 하라는 거구나. 너무 더워요. 완전 더워요.
있잖아.
아니, 가예.
위에서 살아.
여기 돌 있대.
이거 만지면 바로 씻어야 되고 먹으면 벙어리가 된대.
우와, 대박.
무섭다.
만지면 안 되지,
저런 거를 이런 바로 옆에다가 해놨네. 애기들 만지라고.
저런 거 왜 심어놨어? 어떻게 이렇게 서 있대?
물개야 뭐야? 땅속에 숨어있다.
우와.
여기 빨리 갚은다. 유리가 카피발. 아니 근데 저 뒤까지 안 빌려.
어디 있어?
여기 있네.
우와.
와.
진짜 크다.
자, 육지 거북이라고 해.
야, 거북이 똥 봐. 그렇게 많아서.
저게 똥이지? 맞지?
아, 이게 잘못 왔어.
와.
그래, 수분을 진짜 안 뺏겨야겠다. 이 정도다 지금. 재아야, 네가 가보고 싶다던 사막이 이래.
어.
날씨가 엄청 뜨겁지?
사막을 이거 봐, 쟤 살아있는 돌이래.
어?
어디 있어? 여기서 찾아보래. 여기서 리톱스를 찾아보라는데?
리톱스.
살아있는 돌.
돌처럼 생긴 거 아니야 그냥?
아, 저기 있다.
어디? 기네.
저기.
아, 저 조그마한 하트 모양 딱 갈라진 거?
응.
어디?
이건 뭐야?
저기 독지방이야, 저기요.
근데 한 바퀴 돌고 가야 돼.
<laughs> 극지간밖에 안 보여. <laughs> 저기 인기 제일 많은 것 같은데?
우와, 뭐야? 저 연기다. 저 연기다.
와, 진짜 살타기 좋다. 아유. 자, 여기 가서 팔 펴봐. 와, 쟤하는 말똥가리랑 비슷한데? 어? 자, 있어봐. 그만 사진 찍어줄게. 와, 더워요.
독수리가 없어요.
응?
독수리가 없어요.
어우, 와, 저 원숭이 희한하게 생겼다.
그래.
이상하다.
간다. 잘 있어라.
인디언 같다. 잘 있어라.
생긴
근데 왜 유리에다가 선풍기를 걸지? 습 차서 그런가?
그런가 봐. 이게 안에 엄청 차가울 거야.
아, 저거 잘라놓은 게 개인 것들이구나.
그새.